지금부터는 기념식의 마지막 순서죠. 창조경제 핵심 방송채널 피피산업의 재도약을 선포하는 선포식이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선포식은 방송산업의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피피태동의 이십 년을 기념하고요. 내년 삼월 에프티이 전면 개방에 대비한 유료 방송채널 피피 발전 전략을 마련하기 위함입니다. 네, 미래창조과학부 최문기 장관님, 방송통신위원회 이경직 위원장님, 국회 미래창조과학방송통신위원회 새누리당 간사 조해진 의원님, 한국케이블티비 방송협회 양휘부 회장님, 한국디지털미디어산업협회 이종원 회장님, 피피협의회 최종천 회장님,
그렇지.
에스오협의회 최종삼 회장님,
니만 한 게 아니라 나도 했어.
한국피피협회 김용훈 회장님, 한국티비홈쇼핑협회 김인문 회장님, 한국방송학회 유의선 회장님, 한국전파진흥협회 차양신 상근 부회장님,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의 김명용 원장님.
저기 그 방송협회, 피피협회, 협회 회장이야. 그 협회도 협회도 그 어 협회가 그, 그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거 근데 이제 팔았죠.
네, 선포식에 앞서서 잠시 단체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자 그럼 버튼 위에 손을 대시고요. 제 구호에 맞춰서 터치 버튼을 힘껏 눌러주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창조경제 핵심 방송채널 피피산업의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십 년까지만 해도 단지 몇 개의 지상파 채널만 시청 가능했던 국내 방송이 이백칠십여 개의 티비 채널들과 다양한 프로그램들로 채워진 것은 여기 계신 피피업계 관계자분들의 피땀 흘린 노고로 일궈낸 값진 열매입니다. 피피는 산업적으로도 눈부신 성장을 하였습니다. 피피 산업 매출액은 십이 년, 이천십이 년 말 기준 전체 방통, 아, 방송시장 매출액 십삼조 이천억 원의 사십이 퍼센트인 오조 오천억 원이며 종사자 수도 전체 방송산업 종사자 삼만 사천 명의 사십 퍼센트인 만 삼천 명에 이릅니다. 또한 최근 피피들이 자체 제작한 방송 프로그램이 국내외에서 선풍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고 새로운 방송 마케팅 시장을 형성하는 것은 대단히 고무적인 일입니다. 이는 우리 국민들의 풍부한 상상력과 에너지가 콘텐츠로 제작되어 국가 경쟁력으로 승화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준 창조경제의 대표적인 사례라고 하겠습니다. 내외 귀빈 여러분, 저는 아이디어와 창의력이 정당한 대가를 받는 유료방송 선순환 생태계가 조성될 때 피피산업 재도약은 물론 방송산업과 다른 산업이 본격적으로 융합하는 창조경제 시대가 개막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양성과 전문성을 갖춘 피피 콘텐츠들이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어야 다시 콘텐츠 제작에 대한 재투자로 연결되는 생태계가 조성되고 고부가가치와 대규모 고용이 창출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플랫폼 사업자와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정부는 급변하는 아이씨티 환경과 글로벌 경쟁 상황에 맞춰 우리 방송산업의 경쟁력 제고와 신성장 동력 창출을 위해 지난 십이월에 창조경제 시대의 방송산업발전 종합계획을 마련하였습니다. 올해 사월에는 이 계획을 구체화하여 피피산업 발전 전략을 마련하겠습니다. 피피산업 발전 전략에는 피피산업의 성장을 제약하는 규제를 개선하고 창의력과 아이디어를 가진 중소 피피와 엠피피, 플랫폼 사업자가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 이 자리는 앞으로 피피산업이 창조경제의 핵심 산업으로 재도약하고 국가의 새로운 미래, 신규 시장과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 성년으로 새 출발을 선언하는 의미 있는 자리입니다. 그간 피피산업 발전에 공헌해, 공헌해 오신 여기 계신 많은 피피 관계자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 행사를 계기로 피피산업이 꽃피울 수 있는 새 시대가 열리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중한 말씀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방송통신위원회 이경재 위원장님의 기념사가 이어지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방송통신위원회 이경재 위원장입니다. 유료방송 시장의 핵심인 우리 창조경제의 핵심인 피피 출범 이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이십 년 전 바로 제가 공보처에서, 어, 케이블 티비를 시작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에스오 피피 심사 허가 업무를 맡았던 일종의 산파역을 했다, 저는 그렇게 자부합니다. 그때에 에, 저는 케이블 티비 개국 행사에서 다매체 다채널 시대의, 에, 다채널의 뉴미디어 시대가 열렸다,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꿈과 희망을 담은 매우 선언적인 표현이었습니다마는 이제 와서 보면은 그때의 꿈, 희망보다도 훨씬 더 화려하고 또, 어, 앞선 뉴미디어 시대를 열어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십사 시간 보도 채널의 출범은 삼풍 백화점 붕괴 등 사건 사고 보도에 새 장을 열었습니다. 오디션이나 가수 모창, 복고풍 드라마, 떼토크, 아이디어가 톡톡 튀는 프로그램도 많아 지상파에서 이제는 피피를 따라가는 경우가 아주 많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의 새로운 한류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돌고 있는데 치맥, 치킨하고 맥주가 아주 불티나게 팔린다고 하는데 그게 에, 바로, 어, 별에서 온 그대, 별그대, 에, 선풍 때문이라고 합니다. 뭐 별그대는 지상파에서 나온 것이지만은 지-, 이 케이블 티비에서 나온 여러 가지 것도 이제, 에, 중국에서 엄청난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근데 중국인들이 이거 티비가 아니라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확산이 됐다고 합니다. 전 세계에서 무수히 많은 플랫폼이 생기고 콘텐츠가 중심되는 시대도 접어들면서 피피의 발전 가능성은 무궁무진해졌습니다. 칠, 팔 년 전에 그 한미 에프티에이 개방 논의가 됐을 때 걱정이 태산 같았죠. 그러나 오히려 이제 한류가 세계로 쏟아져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월 이십일 날, 어, 미국의 최대 위성방송인 디렉티비가 아리랑 티비를 전용 전문 채널을 줬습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방송할 수 있는, 어, 그런, 예, 기회를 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티비가, 우리 케이블 티비가 미국 전역에 직접, 어, 우리 한류를, 우리 한국의 모든 모습을 그냥 직접, 어, 송신할 수 있는 그런 체제가 됐습니다. 그 받아들인 원인이 뭘까요?
한국의 싸이를 비롯해서 드라마, 이 모든 한류가 바로 미국에도 먹힐 수 있다. 저는 이것이 미국뿐 아니라 중남미, 뭐 세계 각국으로 확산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방통위에서, 어, 금년을 방송의 세계화다 이렇게 내섰는데 이게 레토릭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그렇게 돼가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피피가 이렇게 자리 잡게 된 것은 여기 계신 우리 방송을 아끼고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노력이라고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이럴 때는 건성건성 치시면은 대한민국이라 괜찮습니다. 방송사업자로서 공, 그러나, 아, 저는, 아, 최문기 장관님이 오셨는데 미래과학창조부는 그냥 여러분들을 많이 뒷받침해 주셔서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그 진흥 사업을 전력을 기울여 주시고 계신데 우리 방통위는 좀 규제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척 껄끄럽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다는 것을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방송사업자로서 공정하게 경쟁하고 방송의 공정성, 공공성을 지키는 의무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 전, 어, 과태료를 많이 물려서 제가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만은 드라마 한 편 보려니까 삼십 분 이상, 절반 이상을 광고로, 어, 하는 부분이 많이 발견이 됐습니다. 또 상대적으로 기준이 지상파보다 낮다 보니까 뭐 선정성 논란도 적지 않은 편인데 그래도 요즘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또 법에 정한 범위에서 벗어나서 소위 유사보도를 하는 채널도 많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피피의 발전을 발목 잡겠다는 게 아닙니다. 지킬 것은 지키고 그러한 상황 하에서 우리 공정한 경쟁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아, 그런, 아, 체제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방통위도 규제개혁, 여러분들이 아주 확실하게 뛸 수 있도록 하는 기본을 만드는 데 노력하겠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방통위는 공정한 경쟁 환경과 규제 혁신 노력을 병행하면서 피피가 한 단계 도약하여 창조경제 중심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미래부와 함께 머리를 맞대고 노력할 것입니다. 피피 출범 이십 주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피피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자, 다음 순서로 국회 미래창조과학방송통신위원회 새누리당 간사 조해진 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조해진입니다. 이거는 제 거 아닌데. <laughs> 예, 이십 주년 맞은 피피의 이 출범과 지난 이십 주년, 이십 년 동안, 아, 땀 흘리면서 또 현장에서 애쓰시면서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끌고 오신 여러분의 노력에 대해서 감사드리면서 또 축하드립니다. 아까 처음 초, 어, 그 안내 에, 에, 동영상에서도 나왔습니다마는 처음 시작할 때는 이렇게 에, 빠르게 발전하고 이렇게 산업으로 크게 성장하고 또 이렇게 국민 생활을 변화시킬 줄은 사실 생각을 못했었습니다. 어려운 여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장에 계신 여러분들께서 정말 열정과 창의와 에너지와 또 수많은 투자들을 통해서 새로운 산업 영역을 만들어내셨고 국민 생활을 획기적으로 바꾸셨고 국민의 삶을 아주 풍성하게, 풍부하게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어, 산업적으로도 그렇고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영역에서도 그렇고, 어, 기존 방송산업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더 커져가고, 어, 젊은이들이 이 산업을, 이 직업을 선망하면서 꿈을 키우는 그런 모멘텀을 여러분께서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창조경제 시대에 우리 경제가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고, 어, 새로운 성장의 동력을 만들어 나갈 장을 현 일선에서 여러분께서 만들어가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어, 아직도 영세한 피피들이 여러 가지 부족한 여건 때문에 그들이 가진 열정과 창의성을 백 퍼센트 꽃 피우지 못해서, 어, 현장에서 안타, 안타까워하고 애, 애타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 제도나 행정이나 또, 어, 의회가 이런 분들을 좀 더 도와드릴 수 있을 텐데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규제는 더 풀고 또 지원은 더 늘리고 이렇게 하는 것이 저희의 본분이라고 생각합니다만 국회에서 일을 해보면 작은 규제 하나도 푸는 것이 참 어렵고 이 시장 안에서 상충하는 이해관계를 조정하는 것이 만만치 않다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창의성과 뛰쳐나가는 그 열정을 뒤에서 밀어들이지는 못하더라도 발목 잡는 일은 하지 않아야겠다는 생각을 저 늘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년 생각해보면 앞으로 십 년은 훨씬 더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이십 년보다도 몇 곱으로 이 산업이 크게 변화하고 성장할 걸 기대하고 그 속에서 우리 국민들의 삶의 질도 더 높아질 걸 기대합니다. 그 주역이 여러분들이시기 때문에 더 큰 보람, 또 영광이 여러분께 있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이십 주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한국케이블티비 방송협회 양휘부 회장님의 축하 말씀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 케이블 티비 방송협회 회장 양휘부입니다. 오늘 피피 재도약 선포의 행사는 정말 참 창조경제의 핵심이 되고 있는 뜻깊은 행사라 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피피 콘텐츠에 대한 각별한 애정으로 지원해주고 계시는 미래창조과학부의 최문기 장관님, 그리고 방송통신위원회 이경재 위원장님, 그리고 국회 미래창조과학 방송통신위원회 조해진 위원님께 먼저 케이블업계를 대표해서 먼저 감사, 특별히 감사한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피피 여러분 반갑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케이블 텔레비전의 출범과 함께 스물일곱 개의 전문 장르 채널로 태어난 피피는 그동안 여러 차례의 위기와 좌절을 겪으면서도 현재는 유료방송 산업의 핵심이자 전체 방송통신 산업에서도 중추 역할을 담당하는 주역으로 성장했습니다. 최근 피피의 콘텐츠는 재방송 채널이라는 오명을 벗어나서 어떤 면에서는 지상파와 견줘도 손색이 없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발전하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여기다 오늘 행사를 통해서 피피가 재도약을 선포하는 것은 보다 창의적이고 보다 창조적인 콘텐츠로 앞으로 더 크게 성장해서 그러면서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해 나가겠다는 의지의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년 삼월부터 발효되는 한미 에프티에이 방송시장 개방에 대비하고 글로벌 경쟁력을 갖춰가기 위해서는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이 있습니다.
우선은 피피 콘텐츠가 제값을 받지 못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대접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는 그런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유료방송 플랫폼 간의 경쟁이 워낙 과열되고 출혈 경쟁도 일어나다 보니까 방송이 공짜로, 방송이 통신의 사은품으로까지 전락하는 그런 경우도 없잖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저희들 케이블 업계는 지난 연말 피피와 에스오 간의 상생협의체를 만들어서 이천십오 년까지 이 년간의 프로그램 사용을 인상하면서 저희들이 약속한 것이 제값으로 받도록 그렇게 주고받고 하자는 약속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처럼 유료 방송 플랫폼과 컨텐츠는 동반자적 관점에서 의기를 투합해야 하고 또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정부와 국회에서 유료방송 생태계의 선순환을 위해서 규제도 풀어주시고 더욱더 많은 지원을 해주신다면 피피들은 양질의 컨텐츠 생산으로 방송산업의 성장과 함께 해외 유통도 크게 늘어나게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새로운 활로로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우리 피피들이 문화강국, 방송통신강국으로 대한민국을 견인해 줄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해 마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피피의 산업의 재도약을 위한 이 선포 행사를 축하해 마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이어지는 순서는 유공자 표창입니다. 유공자 표창은 일 년간 케이블 티비 업계 발전에 큰 공을 세운 분들을 격려하는 순서입니다. 네, 상장 수여는 미래창조과학부 최문기 장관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표창장, 한국 디엠비 주식회사 정훈 회장. 귀하는 평소 맡은 바 직무에 정려하여 왔으며 특히 방송 채널 피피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사 년 삼월 십팔 일 미래창조과학부 장관 최문기. 표창장 주식회사 제이티비씨 조승욱 부장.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주식회사 연합뉴스티비 문승재 부장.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한국교육방송공사 이재우 피디. 내용은 같습니다.